이걸 또 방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, 자, 여기 보시면은 바로 나오셔서, 자, 오늘은 원룸인데 방 하나만 계약해도 방 두 개를 쓸 수 있는 방이에요. 자, 일단 먼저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. 들어오세요. 자, 먼저 첫 번째 방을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일단은 보시다시피, 자, 이게 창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양창이라고 합니다. 채광이 너무 좋다 보니까 진짜 답답하거나 이런 느낌이 아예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은 여기 방이 그렇게 엄청 넓은 건 아니에요, 솔직히. 대신에 창문이 이렇게 두 개 있다 보니까 개방감을 줄 수 있다, 이런 방이라고 느끼시면 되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방이 좀 좁다 보니까 짐이 많으신 분들이 있잖아요. 자, 여기 침대인데 수납 공간이 굉장히 <laughs> 많아요. 침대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은 것도 처음 봤어. 여기도 있고 진짜 엄청 많아요, 수납 공간이. 방이 넓진 않지만 이런 곳에 뭐 속옷이나 많이 쓰지 않는 그런 물품들을 넣어놔도 괜찮을 것 같다. 옷도 이렇게 되어 있고, 네, 그리고 신발이 많이 없는 사람들은 여기다가 그냥 신발을 한 4-5켤레 정도 놔두고,
아, 진우씨 근데 왜 신발장 이렇게 세워놨죠?
여기가 지금 각도가 조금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붙박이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, 신발장이 또 여기 있어요.
아, 신발장이 그럼 총 2개인 건가요?
네. 아, 신발장이 두 개라기보다는 여기에 이렇게 신발을 놔두고 한 두세 켤레 정도 놔두고 이제 신발을 여기다 또 놔둘 수는 있지만, 코에 걸면 코걸이, 귀에 걸면 귀걸이에요. 티라든지 이런 걸 개놔서 넣어놔도 되는, 예.
진우씨는 신발장에 티를 넣어두나요?
장비를 정지합니다.
자, 그리고 저는 이 각도를 제일 좋아합니다. 침대에 이렇게 매트릭스가 있다고 하면 이 침대에 이렇게 누워서 TV가 바로 앞에 있는, 저희 집도 이런 구도거든요. 전 이 구도가 너무 좋더라고요. TV를 안 보시는 분들도 많은데, 제가 지금까지 집을 계약했었던 자취생분들, 뭐 그런 분들은 TV 필요 없어요 얘기하지만 놔두면 다 보긴 보더라고.
저는 TV 안 보는데요, 진우씨?
근데 놔두면은 봐요. 이제 혼자 사니까 조금 이제 뭐 외로운 감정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놔두면은 조금 이제 사운드가 이제 좀 비진 않으니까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거의 다 본다.
전 안 본다고요. 아, 진우씨 근데 이건 철봉인가요?
<laughs> 이거는 철봉이 아니고, 자, 이 집이 여기 이제 빨래 건조대를 놔두면 좀 공간이 협소하잖아요. 네, 그 빨래해서 걸 수 있는 그런 건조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가끔씩 저한테 방구하시는 분들이 이거 뭐냐고 많이 여쭤보시는데 막 다 땡기고 그러더라고. 이거 부셔지면 돈 내야 돼요. 이거 굉장히 연약한 제품입니다. 주방은 사실 무난해요. 뭐 싱크대 있고 전기레인지 두 개 있고 세탁기 있고 풀옵션으로 되어 있고, 화장실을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에 이제 뭐 해바라기 샤워기 이거 있고, 이거 굉장히 난 이거 많이 쓰거든.
저는 같이 사는데 이런 샤워기를 본 적이 없는데?
아, 진우씨, 근데 방이 1+1이라고 했는데 방이 하나는 더 어디 있죠?
뒤에 있어요. 바로 보여드릴게요. 지금 방이 이 방이랑 똑같진 않습니다. 이걸 또 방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, 들어오시면은 여기 <laughs> 이렇게 하나 더 쓸 수 있어요.
아, 그럼 여기 공간을 혼자 다 쓸 수 있는 건가요?
네, 옥탑이 아닌데도 옥탑처럼 쓸 수가 있어요.
아, 진우씨, 근데 여기 좀 어두워서 그런데 여기는 이제 전등 같은 게 또 따로 없나요?
자, 위에 전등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전등 스위치가 없는데 대신에 <laughs> 여기 밖에 스위치가 있습니다. 스위치를 누르면 여기 이렇게 방이, 방? 예, 방이라고 할 수도 있죠. 네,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곳이 있고, 여기서 이렇게 나오시면은 자, 이렇게 혼자서 쓸 수가 있어요. 저는 이런 데가 너무 좋아요. 사실 옥탑은 아닌데 이런 공간이 있다는 자체가 정말 저는 좀 없지 않은 로망 같은 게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그러면은 옥탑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. 하지만 여기에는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필 수도 있고 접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. 저는 비 올 때 비 맞는 건 싫은데 빗소리 들으면서 소주 먹는 걸 그렇게 좋아합니다. 제가 여자친구랑 딱 빗소리 들으면서 소주 한 잔 딱 마시면 얼마나 좋습니까, 진짜.
아, 진우씨, 근데 기억력이 되게 좋으시네요. 6개월 전에 차이셨는데 아직도 그런 생각을 하시고. 아, 진우씨, 근데 이 공간이 좀 너무 아까워서 그런데 이 공간은 어떤 용도로 또 더 활용이 될까요?
아, 여기는 되게 가끔 이제 집들을 보면 자전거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네, 요즘 뭐 따릉이나 이런 것도 좋지만 자전거를 이제 자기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복도에 놔두거나 그렇게 하기보다는 이런 데에 좀 이제 큰 공간에다가 자전거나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, 아니면 뭐 카페트 같은 걸 깔아놔서 조금 더 이게 좀 꾸미시면은 이쁘게 더 생활할 수가 있겠죠.
아, 진우씨, 이 1+1 집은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?
네. 여기는 전세 1억 8천만 원이에요. 근데 우리 어차피 또 이사를 가야 되잖아, 우리 둘이.
그쵸, 그쵸.
이사 가야 돼. 니는 돈을 안 내지만 내가 돈을 내면서 이사를 가야 되잖아. 그래서 1+1이니까 내가 오른쪽으로 살고 너가 왼쪽으로 사는 건 어떤지.
아, 근데 제 입장에서는 여기가 오른쪽이고요. 여기가 왼쪽이니까 진우 씨가 여기 살면 되겠네요.